2023 CJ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5라운드 경기가 열리는 이곳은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 와 있습니다. 자, 홍준범 선수가 폴을 차지했고 안재영 선수 2번 그리드, 로터 3번, 그리고 윤호식 선수가 4번 그리드로 오늘 프로토타입 코리아에서는 총 4명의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자, 그리고 10번의 김돈영 선수가요, 예선전에 아쉽게 경기를 참가를 하지 못하면서 지금 특별 출주로 피트 스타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두 보여지고요. 홍준범 선수가 가장 앞쪽에 있는데요. 신호를 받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승 출발하자마자 로터 선수 앞쪽으로 빠르게 치고 들어오면서 지금 밀리고 있어요.
출발했습니다. 뒤쪽으로 들어왔어요. 3파전 3 와이드.
하지만 로터 선수에게 조금 더 유리한 입장인데요.
자, 로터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선두권을 가져가고 있는 17번의 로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안재영 선수가 두 번째 자리, 그 안쪽으로는
하지만 자, 홍준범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죠. 다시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2위권을 잡아낼 수 있을까요? 탈출이 홍준범 선수가 조금 더 안재영 선수가 조금 더 유리했어요.
자, 안재영 선수와 홍준범 선수의 경합을 통해서 로터 선수와의 거리가 벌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2, 3위권 선수들의 경쟁이 이어지면서 지금 17번 로터 선수 스타트부터 빠르게 치고 들어오면서 선두의 자리를 좀 지켜냈습니다. 자, 일단은 SR1이라는 똑같은 레이스카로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이 초반의 자리를 어떻게 잡아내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요.
그렇죠.
자, 그 승부 싸움에서 일단 로터 선수가 한 수 앞선 상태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사실상 좀 아쉬운 게 홍준범 선수가 폴은 차지했었지만 로터 선수에게 초반부부터 잡혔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제 안재영 선수 그리고 16번의 홍준범 선수까지 두 명의 선수가 지금 2, 3번 코너에서 누가 먼저 조금 더 유리한 코스에 자리를 했던 게 지금 브레이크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렸었어요.
자, 일단은 안재영 선수와 홍준범 선수 격차가 좀 벌어졌었고 이로 인해서 로터 선수와의 간격이 더 멀어졌습니다.
네. 자, 안재영 대 홍준범이 다시 한번 붙고 있는 가운데 자, 그 틈에 17번의 로터 선수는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전략적인 것은 로터 선수와 안재영 선수 그리고 홍준범 선수가 1위 자리를 노리려면요, 일단은 안재영 선수와 홍준범 선수는 경합을 하지 않고 일단 그 자리를 유지하면서 로터 선수에게 가야 되는데 이 두 선수가 지금 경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16번 홍준범 계속해서 추월 기회를 보면서 노리고 있습니다만 92번의 안재영 선수가 막아내면서 자, 추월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눈에 보시기에도 지금 17번 앞쪽에 금색과 굉장히 많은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홍준범 또 한 번 막혀냅니다.
자, 뒤쪽에 바짝 붙고 있는 홍준범, 앞쪽에는 안재영 선수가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로라면은 지금 안재영 선수, 그러니까 홍준범 선수가 안재영 선수 앞쪽으로 올라간다면 훨씬 더 좀 빠른 좀 기록들을 보여주면서 격차를 좀 벌릴 수가 있거든요.
네.
이를 막기 위해서는 92번의 안재영 선수가 제 앞쪽에 있는 로터를 추격하기보다는 뒤쪽에 있는 홍준범, 홍준범 안쪽으로.
하지만 막아내는 안재영, 아직까지 승부를 볼 수 없습니다.
자, 홍준범 들어갑니다.
홍준범!
안쪽 들어가면서 자, 자리 바꿔냅니다.
자, 이렇게 순위를 빼앗기는 안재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리를 바꿔내는 홍준범 선수, 이 안재영 선수와의 경합을 떨쳐냈습니다. 아, 윤호식 선수. 자, 일단은 이제 차량의 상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지금 재출전을 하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지금 드라이버가 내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피트로 들어가면서 윤호식 선수가 지금 retire를 선언하게 된 것 같고요. 굉장히 좀 아쉬운 상황이에요. 네, 지금 윤호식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네,
네, 아쉽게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사실 이 그 스포츠 프로토타입 컵 이 차량을 봤을 때는요, 같이 달려야 더 빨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공기 저항을 서로가 상쇄시켜주면서 더 빠른 스피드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선수들도 많지도 않고요. 거기다가 붙어있는 선수들 간의 격차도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추월이 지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1분 21초 113 다시 한번 fastest lap을 기록하면서 빠르게 달아나고 있는 로터 선수고요. 자, 그로 인해서 2초 후반대의 격차가 이제는 3.1초대까지 격차가 멀어졌습니다.
네,
자, 로터 선수가 이제 조금씩 부채기를 좀 들어가야 될 레이스 중반까지 달려온 시점입니다. 홍준범 선수가 트랙 이탈 주행이 지금 3회를 하게 됐거든요.
네,
자, 이런 부분들이 트랙 이탈로 인해서 이제 추월을 했을 경우에는 무조건 드라이브 스루 이상의 강력한 페널티가 나오게 되는데 지금 16번 선수에게 지금 경고를 의미를 하는 흑백 방기가 제시가 됐습니다.
나왔죠. 흑백 방기가 나왔어요.
지금 트랙 이탈 주행을 3회가 누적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누적이 된다면 추월을 하지 않아도 페널티 발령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라는 의미의 지금 예고가 적용이 됐습니다. 오늘 만약에 경기를 이렇게 잘 풀어왔는데, 예선전부터 잘 풀어왔는데 페널티로 인해서 승부를 벗어나게 된다면 홍준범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자, 정말 아쉽고 이렇게 트랙 이탈 주행을 통해서 시간이 단축되진 않았고요. 더 늘어났습니다. 이게 바로 실수인 겁니다.
그쵸.
자, 이제 후반부부터 약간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있는 홍준범 선수입니다. 따라가야 될 부분들이 많고 또 앞서 달리는 로터 선수가 보이지만 이제 마음이 더 급하다 보니까 홍준범 선수가 실수가 계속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트랙 이탈 주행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홍준범, 그리고 안재영 선수도 이제 라스트 랩을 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로터 선수 체커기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 뒤쪽으로 홍준범 선수가 보입니다.
당분간 언제 이 2.5km 새로운 서킷에서 경기될지 모르거든요.
자, 보입니다. 로터 선수 checker flag 받으면서 경기 마무리합니다. 로터 선수가 초반부터 만들어냈던 그 결과를 잘 유지하면서 checker flag 받으면서 6라운드 결승전에 가장 높은 podium에 올라섭니다. 지금 6라운드 결승전 로터 그리고 홍준범, 안재영 선수 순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어떤 세레모니가 나올지 로터 선수 차량에서 내렸습니다. 자, 잠정 경기 결과 살펴드리겠습니다. 로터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6라운드 가장 높은 podium을 차지했고요. 홍준범 2위, 안재영 3위 차지하면서 podium에 3명이 가려졌습니다. 김도현 선수까지 4위고요. 윤호식 선수 아쉽게도 완주하지 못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2위 엔트리 넘버 16번 홍준범 선수. 네, 6라운드 0의 1위 엔트리 넘버 17번 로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3위 선수에게 트로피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92번 안재영 선수에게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2위 홍준범 선수에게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네, 로터 선수에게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그리드 결정은요, 지금 어제 결승전 랩 타임 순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자, 어제 결승 랩 타임 순으로 그리드 결정이 됐는데요. 폴은 로터 선수가 차지했고요. 안재형, 김동현, 그리고 윤호식, 그리고 피트 선수까지 5명의 선수가 출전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예선전에서 출발 순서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거든요. 코스가 짧아졌고 코너 길이 또 짧기 때문에 네, 이미 결정이 됐고, 자, 이제는 또 한 번의 승부수를 뜰 수 있는 건 바로 지금 진행되는 이 스타트가, 그리고 이 첫 번째 오프닝 랩에서 어떠한 자리를 차지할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롤링 스타트 방식으로 출발을 하겠는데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출발하자마자 10번에 김돈영 선수가 고개를 딱 내밀면서 앞쪽으로 추월을 하려고 했었습니다만 17번에 로터 선수가 막아냈어요.
자, 다시 한번 김돈영 뒤쪽으로 들어가면서 2위 자리 차지합니다.
네. 아, 안재영 선수 지금 왼쪽으로 코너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자, 결국은 지금 김돈영 선수가 앞쪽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다시 한번 속도를 내면서 안재영 선수 인을 잡아가면서 2위권 자리를 다시 한번 지켜냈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2위 자리에서 계속된 경합들이 펼쳐지면서 이렇게 되면 또 한 번의 로터 선수에겐 기회입니다.
그렇죠. 어제도 이렇게 1번, 2번 이 추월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코스에서 이제 서로 이제 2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을 하면서 이 폴 포지션을 출발해 그 로터 선수가 빠르게 빠져나갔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격차를 벌렸고 단 3랩 만에 거의 우승을 어느 정도 확정을 지을 만큼 레이스를 좀 보여줬었는데요. 자, 지금 역시 2, 3위권의 경쟁으로 인해서 로터 선수가 조금 앞쪽으로 좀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와 비슷한 양상으로 로터 선수가 그 자리를 차지했고요.
네.
자, 다시 한번 엔트리 넘버 10번 김돈영 그리고 92번 안재영 선수와의 2위권 경합입니다.
아, 초반부터 좌우로 거세게 앞쪽에 있는 안재영 선수를 흔들고 있는 김돈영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지금 자리를 내줄 생각 전혀 없고요. 자, 이제 뒤쪽에 있는 김도영 선수가 계속 추격하면서 공격합니다.
지금 거의 나란히 마지막 코너를 빠져나오면서 지금 나란히 지금 스타트 라인을 진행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side by side 김도년 안쪽 차지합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자, 하지만 안재영 선수도 밀리지 않아요.
밀리지 않아요. 밀리지 않아요. 자, 아직까지 상황을 단정짓기가 어려울 정도로 지금 2, 3위권의 대결이 치열한데요. 또 이 방향에서 또 다시 한번 안재영 선수가 약간의 컨택이 있었어요.
약간의 컨택. 자, 정말 자, 두 선수 모두 브레이킹 포인트를 정말 늦게 잡고 있어요.
지금 이 두 선수 간의 대결로 인해서 앞쪽에 로터 선수는 완전히 좀 빠져나갔고요. 자, 뒤쪽에 22번 윤호식 선수와 77번 피트 선수가 많이 따라 붙었습니다. 자, 현재는 지금 77번의 피트 선수가 코스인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다시 한번 배틀이 붙었어요. 자, 이제는 김돈영 선수가 빠져나왔고요. 자, 지금 윤호식 선수, 안재영 선수입니다. 안재영 선수 4위까지 내려갔어요. 자, 지금 앞쪽에는 22번 윤호식 선수, 그리고 뒤쪽에는 90번 안재영 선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 경합이고요. 뒤쪽에서 안재영 선수가 따라가고 앞쪽에 윤호식 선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안재영 선수도 계속해서 윤호식 선수를 지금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좀 빠르게 치고 나오는 안재형.
자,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 안재영 들어가고,
자, 먼저 들어가면서 순위를 가져갑니다.
자, 그 뒤쪽으로 피트 바짝 붙었습니다.
자, 이 틈에 또 로터 선수에 이어서 또 한 번에 또, 지금 안재영 선수 살짝 마음이 급했어요.
자, 어제 윤호식 선수 입장에서 좀 경기 결과가 안 좋았거든요.
네.
자, 오늘은 좀 만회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두 선수 간의 계속된 경합, 안재영, 윤호식.
지금 뒤쪽에서 윤호식 선수도 지금 바짝 붙었어요.
자, 바짝 붙으면서 slipstream을 지금 활용할 수 있는 거리까지 왔어요. 자, 다시 한번 코너. 자, 이렇게 둘 간의 경쟁을 하다 보니까 피트 선수와의 또 간격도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어느새 다시 한번 고개를 내밀고 있는 윤호식 선수.
자, 하지만 여의치 않고요. 자, 안재영 선수가 잘 막아냅니다.
네, 오늘 로터 선수와 피트 선수의 이 부자간의 배틀하는 그런 모습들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지만, 자, 윤호식 선수에 가려서 아직까지는 피트 선수 앞쪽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아들과 대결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될 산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안쪽으로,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77번.
안쪽 들어갑니다. 브레이크 잘 끼고요, 윤호식. 자, 이렇게 된다면 피트 선수 안쪽 들어가면서 오버테이크 성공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윤호식 선수가 인라인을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추월에 성공을 하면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아, 방향 바뀌어요. 야, 다음 코너까지 바라보고 있는 윤호식 선수였어요. 노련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한숨 돌렸고요. 하지만 계속 피트 선수 공격합니다.
네, 지금 윤호식 선수가 지금 뒤쪽에 피트 선수가 압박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데미지가 생각보다 좀 많이 지금 누적이 된 상태입니다. 그 사이 17번의 로터 선수는 1분 22초 107. 자, fastest lap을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부지런히 달아나고 있고요.
자, 피트 선수가 조금씩 흔들리는 모습들이 이제 마지막 피니시 구간 쪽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다시 한번 1번. 자, 막아내는 윤호식.
자, 뭔가 이제 빠르게 넘어가야 다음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윤호식 선수의 벽이 지금은 커 보입니다.
어제
더 가까이 붙었어요. 자, 약간의 실수를 통해서 김도현 선수 뒤쪽에 안재형 선수가 붙으면서 이제는 꼬리를 물게 됐습니다.
이제 한 대 분량 차이도 나지 않게끔 따라 붙었어요. 안재형 선수.
자, 뒤쪽에는 안재형, 앞쪽에는 김도영. 자, 두 선수가 이제 경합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앞쪽으로 빠르게 달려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뒤쪽에는 안재형 선수의 공격 패턴을 빠르게 읽고 먼저 방어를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로터 선수 1분 22초 029 다시 한번 또 fastest lap을 기록했고요. 지금 17랩 역시 김돈영 대 안재형으로 다시 한번 레이스 출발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김도현 선수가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만 안재형 선수가 무리하게 공격을 하기보다는 이제 지켜보면서 공격 포인트를 찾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김도현 선수는 계속 뒤쪽을 신경 쓰면서 방어하고 있는 입장. 8랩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기회가 있고 또 막아야 될 길이 멉니다.
자, 마음이 이제 슬슬 좀 급해졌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몇 랩 정도 주행을 했는지 드라이버 입장에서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가 추월을 할 수 있는 그 랩수가 그 거리가 얼만큼 남았는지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다 보니까 좀 마음이 빨리 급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침착하게 평정심을 갖고 좀 레이스를 계속해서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로터 선수가 뭐 국내 경기를 많이 치르면서 특히 슈퍼레이스에서도 많이 경험을 쌓으면서 정말 성장을 했었고 그 성장하는 모습들이 이 기록뿐만 아니라 순위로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2023 시즌에서 로터 선수의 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좋은 기록과 좋은 모습들을 계속 쌓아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쵸. 자, 라스트 랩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 역시 17번의 로터 선수는요, 단 한 번도 누구에게도 선두 자리를 내주지 않은 채 가장 먼저 체커기를 받기 위해 마지막 그 한 바퀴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로터 선수가 이렇게 이번 경기 이전에도 풀 출전을 했던 선수였고, 그리고 풀 출전했던 유일한 선수였고요. 이번 엔트리에서. 그리고 지금 podium에 올랐던 횟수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종합 포인트 1위를 달리고 있었던 선수였거든요.
네.
근데 6라운드와 7라운드에서 또 이렇게 25점, 25점, 50점, 무려 50점의 포인트를 가져감으로써 물론 잔여 두 개의 경기가 남겨져 있긴 합니다만 2023 시즌의 종합 챔피언은 로터 선수가 이미 확정을 짓게 됐습니다.
자, 뭐 어제 오늘 더블 라운드이다 보니까 이제 선수 입장에서도 체력적인 부담들도 있을 텐데, 자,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로터 선수가 실력으로 오늘 증명을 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네.
아무도 로터 선수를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초반부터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23랩을 완주한 로터 선수 checker flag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체커를 받으면서 로터 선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7라운드에서도 로터 선수가 podium 최정상을 차지하면서 스포츠 프로토타입 컵 코리아 7라운드의 우승은 로터 선수가 되었습니다. 자, 2위 자리 정말 쉽지 않았어요. 김도영 선수가 2위 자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그 뒤쪽으로 안재영 선수가 있는데 거리가 다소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뒤쪽 김도영 선수가 먼저 checker flag 받으면서 2위, 그리고 안재형 3위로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정말 네, 세레머니를 보여주면서 어제와 비슷한 세레머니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엔트리 넘버 17번 로터 선수가 7라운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스포츠 프로토타입 코리아 7라운드 잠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로터 선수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우승을 차지했고요. 김도영 선수 2위, 안재영 선수 3위를 차지하면서 podium에는 이 3명이 올라서게 됐고요. 윤호식 피트 선수까지 순위가 나오면서 끝이 났습니다.